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본문 말씀 시편 8편 1절부터 9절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이 시편 8편은 우리에게는 복음송으로도 유명하지만 우리뿐만이 아니라 이제껏 기독교 역사에서 많은 기독교인들로부터 성경 전체에서 가장 아름다운 성경 구절로 그렇게 칭송되어진 아주 멋진 시입니다. 1969년도에 아폴로 11호 우주선이 인류 최초로 달에 도달했었죠. 그런데 그때 이 우주선을 쏘기 전에 세계 각국의 지도자들이 각각의 메시지들을 작성하도록 부탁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작은 디스크에 담겨서 달에 이 타임캡슐처럼 그렇게 심겨졌습니다. 바로 그때 이 천주교의 교황도 메시지를 보냈는데 그때 그가 보낸 메시지가 바로 이 시편 8편의 본문이었다는 것이죠. 참으로 적절한 본문의 선택입니다. 오늘 이 시편 8편은 하나님의 영광과 또 하나님이 지으신 이 창조 세계의 경이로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편 8편이 진짜 이야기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는 따로 있습니다. 그 메시지는 바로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시편 8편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구절이 바로 4절입니다. 4절에서 다윗은 인간의 존재 가치, 그리고 인간의 존재 목적에 대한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고 있죠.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지금 다윗은 도대체 사람이 어떤 존재이기에 하나님이 인간을 그토록 특별하게 여기시는가, 그것을 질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의 전체의 구조를 보면 바로 이 4절의 질문을 중심으로 위아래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주는 그러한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시편의 기자는 왜 인간이 그토록 특별한 존재임을 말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이 인간의 존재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길 원하는데요. 먼저 오늘 이 시편은 인간이 하나님의 창조의 작품이기에 특별한 의미를 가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먼저 1절을 보니까 다윗은 인간의 특별함에 대해서 말하기에 앞서 먼저 하나님의 특별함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1절을 시작하면서 다윗은 여호와 우리 주여 라고 하나님을 부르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이 주라고 하는 이 호칭의 히브리어 아돈은 왕을 지칭하는 호칭입니다. 그런데 왕을 지칭하는 이 호칭이 하나님께 적용이 되면 하나님의 초월적인 힘과 능력을 나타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의 그 어떤 존재와도 비교될 수 없는 초월적인 힘과 능력을 가지신 전능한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그 전능하신 절대자 하나님께서 그의 힘과 능력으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창조사역입니다. 그러기에 주님께서 지으신 땅과 하늘을 보며 우리는 거기서 무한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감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로마서에서 바울도 이야기한 메시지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당신 스스로를 사람들에게 계시하실 때 가장 확실한 방법으로 성경을 사용하시지만 하나님은 성경뿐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존재를 알리시기 위한 또 다른 수단으로 바로 이 자연 만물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자연의 광대함과 경이로움을 통해 하나님은 당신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이 세상에 확실하게 나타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연 속에 나타난 하나님에 대한 증거를 정직하게 직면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제 부모님이 은퇴 후에 지내고 계시는 속초에 자주 방문합니다. 그런데 제가 속초에 갈 때마다 두 가지에 놀랍니다. 먼저는 이 설악산의 광경에 놀라죠. 이제 고속도로를 타고 가다가 속초 톨게이트에 진입하게 되면 그때부터 우리는 거대한 이 설악산의 산자락의 풍경을 마주대하게 됩니다. 그런데 정말 갈 때마다 그 아름다움과 거대함에 탄성을 지릅니다. 또한 속초에 가면 이 바다에 한 번 더 놀랍니다.
바닷가에 가면 그 푸른 빛을 띠고 있는 그 바다, 그리고 그 거대한 양의 물이 넘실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자면 정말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자, 그런데 그 거대하고 아름다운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그 자연을 누가 만드셨습니까? 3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의 손가락으로 만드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자연 만물은 그 각각이 하나님의 작품과도 같은 것이죠. 그런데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놀라운 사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당신이 만드신 그 많은 작품들 가운데 가장 최고의 작품, 가장 걸작품으로 여기시는 존재가 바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사실은 창세기 1장의 창조 기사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자, 창세기 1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첫째 날부터 각각의 이 피조물들을 창조해 나가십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첫째 날부터 다섯째 날까지는 그 창조 행위를 마치시고 그것을 감상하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여섯째 날 그 창조 사역을 마치시고 특별히 그가 만드신 인간을 만드신 후에 그것을 보시면서는 그냥 단순히 보시기에 좋았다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창세기 1장 31절에 보니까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그냥 보시기에 좋은 것이 아니라 보시기에 너무 좋았다 라고 최고의 감탄사를 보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인간이 특별합니까? 인간의 특별함은 그 인간 자체에서 그 특별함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초월적이시며 전능하신 그 하나님께서 그의 많은 작품들 가운데서도 가장 최고의 걸작품으로 만드신 것이 인간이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인간의 특별함과 탁월함은 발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특별합니다. 우리는 존귀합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내가 무시해도 괜찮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을 가장 특별하고 탁월한 존재로 만드셨기에 사람이 사람에게 가하는 어떤 인종차별, 국적차별, 혹은 무시와 조롱, 왕따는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내 스스로를 못마땅하게 여기고 내게 주신 외모를 평가절하하면서 함부로 뜯어고치는 행위 또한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태도입니다.
자, 질문해 봅니다. 내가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 중에서도 최고의 걸작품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작품인 사람을 내가 옳고 그름과 좋고 싫음으로 차별하고 무시하고 비하하고 있지 않습니까? 안목의 정욕과 외모의 우상으로 내게 주신 나의 모습을 사랑하지 못하고 함부로 뜯어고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걸작품임을 깨달았기에 자부심과 자존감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인간의 특별함은 어디에 있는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특별한 지위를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5절, 6절의 표현들을 보면 여기에 왕적 용어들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 다스리게 하셨다. 그의 발 아래 두셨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왕의 용어이고 왕적 의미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모든 왕적 용어들이 누구를 향하고 있다는 것입니까? 바로 인간을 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의 왕이시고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위로 우리에게 이 지구를 다스릴 왕권을 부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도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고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여러분 여기 이 구절을 잘 보셔야 합니다. 성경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왕의 신분은 특별한 누군가에게만 주어진 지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피조물이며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모두에게 부여된 지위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하나님 나라의 왕족으로 삼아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왕족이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셨다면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함부로 살아서는 안 되는 존재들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초월적인 힘과 능력으로 만들어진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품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도 모자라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왕족으로 삼아 주시고 왕권을 부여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가 어떻게 함부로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이 명작 동화 가운데 마크 트웨인의 왕과 거지라는 동화가 있죠.
이 동화는 16세기 영국이 배경인데요. 어느 날 한날 한시에 왕궁에서는 에드워드 튜더라고 하는 왕자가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날 한날 한시에 런던의 뒷골목에 이 술주정뱅이의 거지의 아들인 톰 켄티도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이 둘이 만나게 됐는데 이 둘이 서로가 쌍둥이처럼 똑같이 생겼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왕궁의 생활에 지루함을 느꼈던 왕자가 서로 옷을 바꿔 입고 잠시 역할을 바꾸자고 제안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그 일이 그만 정말로 거지는 왕이 되고 왕은 거지가 되고 맙니다. 누더기 거지 옷을 입은 왕이 아무리 자신은 왕궁의 왕자라고 말을 해도 아무도 그 말을 믿어주지 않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행색이 거지이기 때문입니다. 입은 옷이 거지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이야기의 결론은 천신만고 끝에 모두 제자리에 돌아왔다는 것이지만 여러분, 이 동화의 교훈이 무엇입니까? 왕은 태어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사는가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왕의 신분으로 태어났어도 거지처럼 입고 거지처럼 말하고 거지처럼 행동하면 그는 그냥 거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우리가 꼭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하게 만드시고 왕족 삼아 주셨는데 그 왕족의 존귀함과 거룩함을 우리가 내어버리고 죄인의 더러운 누더기 옷을 입고 죄인의 삶을 살아가니 우리야말로 왕족이 아닌 비참한 죄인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원래 우리의 자리, 이 왕족의 삶, 하나님 나라의 특별한 이 지위의 삶으로 되돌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하나님 나라의 왕권을 가지고 왕족이 되는 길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원래 인생의 목적인, 원래 우리 창조 목적인 바로 거룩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거룩을 쫓는 삶, 거룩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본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여하신 바로 그 왕의 존귀함, 왕의 권위, 또 왕의 권리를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왕의 권한과 책임을 우리는 감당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으로 나로 하여금 비참한 삶을 면하지 못하게 하는 이 죄를 회개로 끊어내고 우리가 인생의 목적인 거룩을 이루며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특별함과 존귀함을 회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바로 그 왕 같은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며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질문해 봅니다. 내가 하나님 나라의 왕족임을 알고 있습니까? 나는 지금 왕족의 신분에 알맞은 말과 행동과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죄가 우리를 왕이 아닌 거지가 되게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원래 우리 인생의 목적인 거룩을 회복하여 왕 같은 제사장의 책임과 의무를 감당하는 존귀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10월 30일 보석상자입니다. 아무리 어렵고 먼 여행길도 국적이 있고 여권이 있어서 마음대로 다닐 수 있듯이 나그네 인생길에서 어디 가나 그리스도의 여권이 있으면 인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특권입니다. 아멘. 오늘도 큐티로 기막힌 하루를 살아내는 하늘가족공동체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